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누의 첫 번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숏폼 올리고 금방 올리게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게 많이 지체가 돼가지고 제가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다 보니까 어쨌든 오프닝에서 보셨듯이 저는 이 드누 채널에서 제 대학생 시절 혹은 그 이상에서 경험하게 되는 여러가지 대외활동을 주로 다룰 예정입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면 내가 더 갓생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바람에 도전하게 되었는데요. 아마 저처럼 이런저런 스펙을 쌓으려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저희 다같이 힘을 내보자는 의미로 파이팅을 한번 하면서 호기롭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만 있으면 좀 심심할까봐 제 친구를 데려왔어요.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2024년 코삭에 대한 구체적인 분석보다는 공모전을 처음 접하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큰 흐름과 팁 위주로 구성을 해와봤어요. 우선 코삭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이제 광고에 관심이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이라면 거의 대부분 나가는 1년마다 개최되는 전국 단위 공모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코삭도 이제 그중 하나인데요. 규모가 꽤 있는 공모전인 만큼 주변에서도 많은 동기들이나 친구들이 매년 도전하는 그런 공모전입니다. 참고로 2024년 주제는 요랬습니다. 우선 저는 홍보광고학과를 전공하고 있고 이번 공모전 같은 경우는 저희 과동기 친구들이랑 공모전을 준비했어요. 저희 이제 듬직한 공모전 메이트가 된 우리 친구들. 대외 활동은 친구랑 하면 안 된다는 말도 있는데 저는 이제 전공도 같고 무엇보다 평소에도 성향이나 그런 것들이 되게 잘 맞았던 친구들이었기 때문에 준비 과정에서 오히려 소통이 원활했고 즐겁게 장난도 치고 빠르게 빠르게 진도를 나갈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사실 제가 운이 좋은 케이스일 수도 있지만 평소에 친한 친구들과 공모전을 내보는 거는 진짜 추억도 쌓을 수 있어서 한 번쯤은 조심스럽게 추천을 해봅니다. 이런 방식이 잘 맞으면 오히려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가 있어요. 저희 학과분들은 코삭을 대부분 경험을 하기 때문에 보통 이런 식으로도 많이 하고 관련 과라면 팀빌딩을 신청해서 할 수도 있고 저희 학교는 따로 코삭을 준비하는 수업도 있었거든요. 또 대외활동 사이트에서 따로 팀원을 구해 출품하는 경우도 정말 많아요. 팀원을 구하는 건 정말 어렵지 않답니다. 아마 이 부분이 제 영상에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인 것 같아요. 팀을 구성하고 지도교수님까지 섭외를 한 뒤에 이제 빠르고 신속하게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코삭이 학기 중에 있었고 또 작품 접수가 5월 초반이었는데 하필 4월 말이 이제 중간고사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시험을 포기하면서까지 공모전 준비를 할 순 없어서, 그리고 저희 팀원 3명 모두 이제 3학년에 복수 전공까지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저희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지가 않았어요. 빠르게 4월 1일에 첫 회의를 하고 세어보니까 총 5번 정도의 회의를 했더라고요.
또 대부분 비대면이었어서 공모전 치고는 나름대로 가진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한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부분은 원래 알았던 친구들이었다는 점이 원활한 소통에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대신 1시간 회의하고 3시간 수다를 떨 수가 있다. <laughs> 우선 본격적인 준비를 하기 전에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공모전 주제에 대해 자세하게 배우는 시간을 가집니다. 공모전 준비를 몇 번 해보니까 이 단계가 꽤 중요하더라고요. 세부적인 일정을 사전에 숙지해놓는 것도 물론 정말 중요하고 무엇보다 주제를 정독하고 공모 과제를 뜯어보는 과정이 정말 중요하다고 느꼈어요. 저희는 세 가지 주제 중에 보이스피싱을 선택했는데 주제를 선정하고 첫 회의 전에 개별적으로 역대 수상작과 수상 후기들에 대해 탐구해보고 인사이트를 찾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각자 아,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 하는 방향을 어느 정도 정해왔어요. 거기서 이제 뺄 거는 빼고 합칠 건 합쳐서 큰 틀을 정하는 방식으로 갔고요. 그렇게 두 번째 회의쯤에는 메인 아이디어를 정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메인 아이디어가 결정되면 큰 벽은 하나 넘은 거거든요. 그렇게 아이디어를 정하고 매 회의가 끝날 때 뭐 다음 시간까지는 관련 통계를 찾아온다, IMC를 생각해온다 등등 조사하는 과제를 정해서 노션에 공유를 하면 회의 전에 그거를 미리 읽어보고 피드백을 남길 수 있도록 했어요. 그렇게 하면 회의 시간도 되게 단축되고 피드백도 따로 메모할 필요 없이 한눈에 정리해서 볼 수가 있어서 좋거든요. 그리고 피드백을 미리 받으면 회의 전에 더 나은 방향으로 수정을 해올 수도 있고 그렇게 ideation을 정리하고 저희는 이제 중간고사가 딱 끝나자마자 다 같이 로직을 구성했어요. 사실 이미 방향이 잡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로직 구성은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는답니다. 대신 그렇다고 로직은 두루뭉실하게 짜면 절대 안 돼요. 로직을 가지고 배경 PPT를 만들고 틀을 잡고 구성을 하고 구체적인 내용들을 만들어가기 때문에 이 단계에서 탄탄하게 쌓아두지 않으면 나중에 PPT를 제작할 때 진짜 많이 안 그래도 수정사항이 생길 텐데 더 수정하고 더 헤매게 됩니다. 그래서 다 같이 로직을 짜는 거기도 해요. 로직이 다 짜여진 후에는 역할 분담을 합니다. 발표는 본선에 진출해야 가능하니까 일단 제외를 하고 오직 제출을 위한 역할 분담으로는 크게 배경 PPT의 내용이랑 레이아웃을 구성하는 거랑 PPT 전체 디자인 이렇게 나누면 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두 친구가 백피를 맡고 저 혼자 전체 디자인을 맡았습니다. 팀원들이 섹션을 나누어서 백피를 제작합니다. 이 백피에는 디자인 없이 어떤 페이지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지의 정도인데 대신 들어가는 내용은 본 PPT에 들어갈 확정이 된 내용이어야 하죠. 통계자료나 이미지도 가능하면 포함시켜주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그렇게 백피를 만들어서 저에게 남겨주면 이랬던 PPT가 이렇게 바뀝니다. 확실히 인원이 적으면 한 사람이 할애해야 하는 부분이 상당히 커집니다. mockup이랑 PPT 전부를 혼자 하다 보면 정말 몇 시간이 금방 훌쩍 흘러가 있어요. 그래도 대신 의견 충돌 없이 쭉쭉 진행될 수 있다는 장점 아닌 장점도 있고요. 또 부족한 저를 믿고 디자인이라는 큰 임무를 맡겨준 팀원들에게 고맙기도 하고 또 그런 마음에 책임감을 가지고 각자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게 된 것 같아요.
나름 도움이 될 만한 팁이 있다면 PPT를 제작하는 과정은 팀원들과 실시간으로 공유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 이전에 회의 내용을 틈틈이 기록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당시에는 관심 없었던 아이디어도 지나고 나중에 보면 갑자기 우리의 방향에 적합한 내용이 될 수가 있어서 아까 언급했던 노션에 회의록을 그때그때 기록해두는 게 좋습니다. PPT를 제작할 때도 실시간으로 어떤 부분에서 수정이 들어가야 하는지 피드백을 받으면 제작이 더 수월해집니다. 나도 모르는 오차를 다른 팀원들이 지적할 수도 있고 내용의 흐름상 순서를 바꾸거나 이 부분은 더하고 이 부분은 빼는 게 좋겠다 하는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그렇게 끝없는 수정을 반복하며 전체적인 퀄을 높여가면은 꽤나 만족스러운 기획안이 생겨 있을 거예요. KOSAC 같은 공모전은 진짜 대학교를 다니는 지금밖에 못 해보는 특별한 활동이라고 생각해요. 동기들이랑 같이 스펙도 쌓고 추억도 쌓을 수 있기도 하고요. 저희도 이제 모든 과정이 수월하게 진행된 건 아니라서 KOSAC 준비 기간 동안 도서관에서 밤을 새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쨌든 열심히 해서 성과를 내고 동시에 짠! 이런 100%는 아니지만 나름 멋진 결과도 얻게 되었으니까 또 전략을 잘 활용해서 적었던 투자 시간에 비해 좋은 성과가 나온 것 같아서 만족합니다. 시간이 조금 지났지만 같이 공모전 나가줘서 고마워 친구들아. 우리 내년엔 꼭 대상을 목표로 준비를 해보자고. 여러분도 혹시 공모전에 대한 어떠한 진입장벽이 있었다면 제 영상을 보고 생각보다 별거 아니네 하는 마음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저희 내년 KOSAC 본선에서 꼭 만납시다. 안녕!